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캐릭터 소개 영상인데요. 행속성 나나미가 먼저 나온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뭐 북미 서버 쪽에는 이미 공지가 올라왔던 상태였는데 한국 서버는 아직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려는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게 나오는 게 확정이라면 일단 좀 소개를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아서, 네, 일단은 먼저 이 캐릭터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鍛錬が一番の近道 になることもある。
이제 갑자기 다른 애들 다 제치고 나오는 이 나나미, 지칸가이로도 나나미 켄토입니다. 이제 시간의 노동 나나미 켄토고요. 뭐 일러스트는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나나미 중에서는 그나마 제일 성능이 좋은 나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땡겨오는 의도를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일단은 소개를 먼저 좀 드릴까 합니다. 3돌 기준이라는 것만 일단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스킬은 주력노 코부시, 주력의 주먹 이란 뜻이고요. 선택한 적에게 근접 공격의 체술, 술식을 이제 69.6% 복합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킬 타타미카케마스, 이거는 이제 주력을 15 소비를 하고요. 선택한 적에게 근접 공격의 체술, 술식을 이제 각각 162.86%씩 두 대 때리고요. 복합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제 도카쿠지호, 이제 10획 주법이죠. 레벨 8 기준이고요. 주력을 35 소비를 하고 선택한 적에게 약점을 기준으로 이제 약점으로, 그러니까 약점 공격을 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작텐토 시대라는 말이 조금 번역하기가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약점을 강제로 만드는 이제 술식을 쓰다 보니까 나나미가, 그래서 이거를 약점을 만들어서 이제 근접 공격의 체술 술식을 194.18% 복합 데미지를 주고요. 이 스킬의 특징은 속성을 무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스킬이 가진 속성 자체가 바뀌지는 않는데 그 적이 만약에 영속성 몬스터인데 그래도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냥 위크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이런 속성을 무시한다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그리고 이제 크리티컬 저항을 13.92% 다운, 그리고 받는 데미지 20.88 up 부여를 합니다. 증가 부여를 합니다. 이건 2턴씩 지속을 해요. 그래서 3스킬을 주로 쓰는 딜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필살기 코코데 카쿠지츠니 하라이마스, 여기서 확실하게 재령하겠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7레벨 기준입니다. 선택한 적에게 근접 공격의 체술 술식 207.42% 총 3대를 때리고요. 복합 데미지. 그리고 이 스킬도 약점을 만들어내요. 약점을 만들어내서 이제 근접 공격의 체술 그리고 술식 283.22%의 복합 데미지를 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약점을 억지로 만들어내는 스킬이다 보니까 마지막 타격은 무조건 흑섬이 터지고요. 그리고 속성을 무시를 합니다. 네.
그래서 속성 관계없이 그래도 어디든 들어갈 수 있는 딜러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얘가 메인 딜러급의 체급은 아니고요. 서브 딜러로서 보조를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사실 메인 딜러로 쓰기에는 조금 빠듯합니다. 그러니까 노바라 마냥 노바라보다 딜량이 낮을 때도 있긴 있어요. 다만 흑섬이 터지기 시작하면 노바라보다 훨씬 많은 딜량을 보여주긴 하는데 흑섬이 터지고 안 터지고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토 스킬로는 이제 지간가이로도 시간의 노동, 배틀 시작 시에 주력을 30 회복을 하고요. 매턴마다 주력을 5 회복을 부여를 합니다. 그리고 필살 게이지가 220 회복을 하고, 그리고 출식에 30% 증가를 부여를 해요. 그리고 자신이 적에게 약점 공격으로 데미지를 먹이면 턴 중 한 번만 이제 필살 게이지를 110 회복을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존 도츠니오. 이건 존 돌입이라는 뜻이고요. 흑섬이 만약에 터졌을 때 자신의 흑섬률 200% 증가 부여를 4턴간 이제 이 버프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흑섬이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잘 터져요. 근데 안 터질 때는 이제 더럽게 안 터집니다. 네. <laughs> 그래서 대충 이런 식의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지금부터 좀 나나미를 한번 써볼까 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행속성이지만 행속성이 아닌 곳을 좀 때려볼까 해요. 어디를 해야 되나? 여기 행속성이네. <laughs> 행속성이 아닐 때는 행속성... 아, 그래요. 얘 이 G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파티를 어떻게 짤까? 만약에 메구미가 있다면 메구미랑 짜도 나쁘진 않아요. 그냥 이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人払いは済んだ。行くぞ。
속성이 달라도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時間外労働。最善の一手を常に考え。
먼저 버프 켜주고, 아, 그리고 핵나나미는 이 어쨌든 삼스를 많이 써줘야 되기 때문에 유키랑 같이 짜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주력을 계속 소모를 해야 되는 캐릭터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그러면 나나미는 좋은데 <laughs> 메구미 궁이 잘 안 차게 된다는 이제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첫 턴에는 주력 회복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한번 쉬었다가 공격을 해도 괜찮아요. 네, 이런 식으로 크리티컬이 무조건 터집니다. 속성이 달라도 크리티컬에 위크 데미지가 들어가요.
相手 の動きを観察しろ。
이게 굉장히 강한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行くぞ。
이제 슬슬 회복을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手早く済ませましょでは、教育の 時間だ。
게다가 궁이 굉장히 잘 차요. 필살기가 굉장히 잘 찹니다. 이게 또 크리티컬 데미지가 터지죠. 흑섬이 터지는 건 확률이에요.
相手の動きを観察し ろ。
근데 크리티컬은 아마 무조건 들어갈 거예요.
行くぞ。手早く済ませましょう。
授業を始めよう。
이런 식으로 유키랑 짜면 이제 주력이 모자랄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흑섬이 터질 때도 있고 안 터질 때도 있는데 크리티컬은 반드시 들어가요. 약점으로 공격하는 거다 보니까.
片付けます。
이제 여기서 슬슬 대재량을 켜주고
では、教育の時間だ。
이렇게 디버프도 거는 이제 나름 괜찮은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키는 한번 참을까?
いつでも行けるぞ。
여기서 궁 쓰고 한 번 더.
さて、行きますよ。
授業を始めよう。
근데 나나미는 아무래도 복합 딜러다 보니까 유키랑 엄청나게 궁합이 잘 맞거나 하진 않아요. 복합 딜러는 아무래도 술식도 체술도 똑같다 보니까 퍼센트 비율이 뭐 그래도 쓴다고 하면 나쁘진 않습니다.
相手の動きを 観察しろ。
行きますよ。
授業を始めよう。
대재령을 너무 빨리 썼네. 대재령을 좀 늦게 쓰고. 네, 이런 식으로 흑섬이 터지기 시작하면 진짜 겁나게 잘 터집니다. 예.
準備。
그래서 이제 슬슬 박아볼까요? 뭐 그렇게 디버프를 안 박아도 아마 데미지는 잘 나올 거라서.
では、教育の時間だ。
버프 들어오고
これで上がりな。
最後まで気は抜 くな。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마지막 판은 위크로 들어갑니다. 크리티컬이 터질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속성을 무시하고 데미지를 넣는 게 가능한 딜러다 라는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데미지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やるか。片付けます。
뭐 이렇게 그냥 써버릴까? <laughs>
行くぞ。
응? 학장님이 잡았네.
総力戦だ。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딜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행동성이지만 속성을 타지 않는 나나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授業は終わりだ。復習もして。
지금부터는 이제 스킬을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 건데, 여기로 갈까? <clears throat> 잠시만요. 이거를 좀 빼겠습니다. 근데 일일이 빼는 거 좀 귀찮긴 하네. <laughs> 한 번에 빼는 기능이 좀 생기면 좋겠는데.
では、始めましょう。定時までには終わらせましょう。ここからは 時間外労働。
이제 이런 식으로 필살기가 올라가고 주력을 회복을 해요.
片付 けます。
처음부터 높은 주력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킬을 그럼 1스부터 천천히 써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手早く済ませましょう。
주력노 코부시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주먹으로 때립니다. 근데 흑섬이 터져요. 놀랍죠? 흑섬이 터질 때가 있어요. 다 무려.
手早く済ま せ ましょう。
그리고 두 번째 타타미 카케마스. 이런 식으로 두 대를 때립니다. 이제 흑섬이 터지기 시작하면 흑섬률 200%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흑섬이 계속 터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手早く済 ませましょう。
이런 식으로. 이게 심지어 중첩이 돼요. 네. <laughs> 이게 무려 중첩이 됩니다. 흑섬 발생률이. 그래서 어지간해선 무조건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그냥 계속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게 4턴 지속이다 보니까 3번까지는 가능을 해요.
さて、 行きますよ。
그래서 흑섬을 3번 터트리고 사실 궁을 박는 게 제일 좋다. 여기서 아 맞다. 대저령을 켜줄걸. 그냥 여기서 켤까? 한 번 더 켜고 흑섬이 터지고 이제 속성을 무시하고 들어가는 게 보이죠? 얘는 환속성이었는데. 이제 마지막에 여기서 궁을 한번 써볼게요.
さて、行きますよ。
코코데 가쿠지츠니 하라이마스.
これで上がります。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넣는 딜러다
では、今日はこれで直帰 します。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핵나나미를 뭐 솔직히 저도 안 걸렀으면 좋겠는데 이 다음에 이제 어떻게 올지를 모르겠어요. 미래시가 워낙 빠그러져가지고 지금 미래시대로 이벤트가 오지도 않고 픽업도 그렇게 뭐 순서대로 오는 게 아닌 것 같으니까 얘를 뽑아라, 걸러라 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굉장히 애매해졌어요.
もっと強くなって もらわないと。
그 다음에 무슨 픽업이 올지 모르잖아요. 갑자기 뭐 아오고조가 나올 수도 있고. <laughs> 그래가지고 조금 무섭거든요. 명함 정도는 괜찮다고 봅니다. 뭐 굳이 뭐 2돌, 3돌 해줄 필요는 없고 그냥 딱 명함만 들고 가셔도 되세요. 어차피 얘도 나중에 통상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명함만 만약에 가져갈 수 있다면 명함만 좀 가져가시고, 명함을 가져갈 여유도 없다고 하시면 그냥 아끼셔서 해옥절을 그냥 확실하게 대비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아무튼 이번 나나미 켄토는 이제 여기까지 알아보면 될 것 같고, 아 맞다, 잔재 설명을 안 드렸네. 잠시만요. 같이 오는 잔재는 서포터 잔재예요. 서포터 잔재고 이겁니다. 이 아메아가리노 사이카이, 이제 비가 갠 뒤에 재회라는 뜻이고요. 스킬은 이제 동료 전체한테 행속성에 주는 데미지 25% 증가, 3턴 지속이고요. 그리고 오토 스킬로는 이제 자기가 만약에 회심, 크리티컬이나 흑섬을 발생시켰을 때 자신한테 크리티컬 30% 증가, 그리고 크리티컬 데미지가 25% 증가, 총 2턴씩 부여가 돼요. 이거는 턴 중에 한 번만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매 턴마다 발생시키는 것도 물론 가능해요.
아무튼 이런 서포터 잔재도 같이 오다 보니까 만약에 아오고조를 뽑으실 생각이 있다면 이 서포터 잔재도 가져가도 나쁘지 않은데 얘를 뭐 무리해서 먹겠다고 달려들지 마세요. 네. 얘를 먹겠다고 무리하게 달려들 필요는 없어요. 얘가 없다고 해서 아오고조가 딜이 안 나온다는 건 아니니까요. 네. 있으면 좋다 정도지 필수다는 아니에요.
たまには連携も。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나나미 켄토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이번 이벤트 좀 걱정이기는 한데 이후로 어떻게 나올지가 좀 걱정이네요. 아무튼 네, 복합 딜러 나나미 켄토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